저분은 살아 계실지.
아, 예뻐. 아, 예뻐. 아, 예뻐. 아, 예뻐.
강아지 키우세요?
아니요.
와, 죽겠다. <laughs> 일출 성공할 수 있어. <laughs> 언니 일출 보고 혜연아 고마워라고 할 거야.
영덕 블루로드를 걷기 전에 얼른 일출 때리러 왔습니다.
되게 가깝네. 여기가 일출 명소라고 해서 왔는데 잘 안 보이네요. <laughs> 가려진다. 해가 보인다. <laughs> 아유, 눈부셔. 아우, 눈. 아유.
환상의 바닷길, 바다와 하늘이 함께 걷는 길, 푸른대게의 길, 영덕 블루로드 B코스입니다. 해맞이 공원에서부터 시작하여 블루로드 다리를 건너 축산항으로 끝나는 15km가 걸리는 코스입니다.
바다를 계속 끼고 있어요. 블루로드 코스 중에 B코스가 제일 예쁘다고 하거든요. B코스가 이렇게 바다를 끼고 가는 곳이어가지고 제일 유명하죠. <laughs> 그래서 15km 정도 나와서 한 5시간 정도 걸리는데 A 코스보다는 그래도 B 코스가 좀 더 짧아요.
영덕에 있는 블루로드 4개의 구간 중에서 바다를 가장 많이 접하고 높은 산이 없는 구간이어서 인기가 가장 많다고 해요. 트레킹 성지 걷기를 좋아하는 청년들이 함께 살아가는 뚜벅이 마을에 있는 청년들과 함께 영덕 블루로드 B코스를 함께 걷게 되었습니다.
벌써 3km 정도 걸었고요. 52분 정도 걸었네요. 계속 바다를 통해서 가는 길이라 바다와 하늘이 만나는 길. <laughs> 원래 코스랑은 또 다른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뭔가 걷는 거의 매력이라고 하면 물멍하기가 참 좋다.
제가 영덕 블루로드 B코스를 제일 좋아하는 이유는 가장 많은 바닷길이 있거든요. 그래서 타이틀이 환상의 바닷길이자 바다와 하늘이 함께 걷는 길이라고도 불리더라고요.
어떻게 하고 지금 한 3분의 1 정도 왔는데 어떠세요?
생각한 거는 되게 포장도로를 되게 바다를 보면서 계속 갈 줄 알았는데 은근히 산길이고 은근히 미끄럽고 그래서 등산화 필수.
저분은 살아 계실지 의문이 드네요. 네. 출연하실래요?
어, 네.
네.
<laughs> 님께서 아메리카노를 쏘셨습니다.
오빠 고마워, 잘 먹을게. 안녕. 아, 예뻐. 아, 예뻐. 아, 예뻐. 아, 예뻐.
강아지 키우세요?
아니요.
진짜 많네?
고기 진짜 많다.
진짜 많아. 또
오오오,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봐요. 계속 왔다 갔다 거리면서 도로를 한번 걸었다가 이렇게 바다 옆을 한번 걸었다가 길로 들어왔다가 공도 한번 걸었다가 이렇게 되고 있는데 숲길의 비율이 많아가지고 재밌어요. 그래서 등산화 진짜 필수.
파도 소리 따르며 숲속도 지나가고 갈대숲도 지나다 보면 해안 바위산 앞에 도달하더라고요.
있는지 궁금하다고 합니다.
들려?
들려. <laughs>
영덕하면 뭐가 생각나세요? 저는 대게 그리고 블루로드 이렇게 두 가지가 가장 먼저 생각나는데요. 옛날에 걸었던 그 아름다운 기억을 가지고 다시 도착하니 감회가 새롭더라고요.
12km 정도 나왔고요. 다른 분들은 15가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왜 저는 12가 나오는지 모르겠네. 너무 껐다 켰다 했나? 바닷길이 너무 많고 숲길도 많아서 볼거리도 풍부했고 부서지는 파도가 눈에 보이고 파도가 부서질 때마다 물고기들이 보이는? 어느 정도로 맑은지 느껴지시죠? 조금 아쉬웠던 점은 완전한 숲길 코스는 아니에요. 그래서 어느 정도 공도를 걸어야 되는 부분이 조금 아쉽지만 어쩔 수 없죠 뭐. 마지막에 저 정자에 앉아서 밥 먹고 땡 하면 기분 좋게 마무리할 수 있는 블루로드를 걸었습니다. 이게 잠기기는 조금 어려웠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눈 앞에 있는 돌을 제대로 밟아야지 저희가 안 넘어지잖아요. 그리고 옆에 있는 풍경도 제대로 구경하려니까 사색에 잠기기는 좀 <laughs> 어려운데? 오히려 가다가 중간에 한 번씩 쉬었다 하면 사색에 잠기기 참 좋았던 길인 것 같습니다. 함께 걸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주로 있는데
네.
이게
아, 벌써 많이 부풀었다.
예, 이렇게 지금 요 고구마와 흰 이제 앙금과 이제 요거 복숭아 잼.
우와. 네.
맛있겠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색깔은 백년초 가루로 냈다고 합니다.
예.
고구마 가루랑 백년초 가루를 내서.
예, 예. 이걸 쏟아요.
네.
이게 어디 해서 굉장히 탄력이 좋네요.
저희가 오늘 고구마를 먹었는데 거의 다 <laughs> 상해가지고. <laughs> 아, 그래, 거의.
하마 왜 상해?
아, 제가 보관을 잘 못해서.
쏙 깎겠습니다.
앙금을 섞습니다. 아우, 높이가 안 맞아.
이번 주 제일 미웠던 사람을 생각하면서. <laughs> 많이 미웠나봐. 누가 그렇게 화나게 했어.
또 아무래도 이제 피 바깥으로 자꾸 흘러나오려고 그래요. 빚어서 나오려고 그래요.
네.
제가 볼 때는 이 정도면 될 거 아닌가. 너무 질어도 조금 짧네. 안 되네. 그러니까 그 홈을 좀 깊게 파야 돼요.
아, 그런 것 같아요. 들어가질 않네요, 애들이.
그래. 숟가락.
얘들아, 들어가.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만주 만들듯이 이거를 만주 피가 이러면 더 맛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우리가 모양 잡은 건 다 어디 가고 펑퍼짐한 빵이.
<laughs>
이게 잘 익었을런지 모르겠다. 밑에도 익은 것 같지?
대박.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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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우, 많이 안 부풀까 걱정했는데 잘 부풀었다.
어머. 하트 어딨어? <laughs> 오. 왠지 제가 만든 것 같아요, 이거. <laughs> 앙금 많이 안 들어간 거 보니까 제가 넣은 것 같아요.
맛있다. 너무 맛있다.
넣고. 아, 진짜 맛있는데?
짝이죠, 이렇게.
찍어갑니다.
또 뵐게요.
뚜벅이 마을로 놀러 오세요.
놀러 오세요, 놀러 오세요. 뒤에 안전봉 조심하시고요.
<laughs> 와, 죽겠다.